자, 음, 최고 자신 있는 거 북 통과.
이거는 북.
그 다음엔 또, 그 다음에 아는 거 뭐가 있을까?
이거는 연필 어디지?
연필이 어딨나?
이거.
음, 한번 연필부터 찾아봐요. 잘, 전체를 다 봐야지. 어우, 연필이 아니네. 카드 하나하나를 다 봐야지요. 그래야 연필이 생각나죠.
이거.
로쿤. 그 다음엔 우리 여기서 우리, 우리 후가 좋아하는
품점, 품, 인형.
오! 로봇도 찾아볼까요? 잠깐만. 자, 우리 한번 딱 짚어봅시다. 잘 모르겠지만 잘 봐서 로봇, 로봇이 어느 걸 건지.
이, 이거요.
그거요?
아니요, 이거요.
그거요?
네.
과연? 아, 풍선이군요.
저는 이거요.
그거예요? 어, 좋았어요.
그거는
음, 얘는 뭐예요?
연필, 풍선.
좀 전에, 음, 얘는 뭘까요?
이거는
얘는 블록인가 보다. 자, 우리 요것만 해볼게요. 얘는 뭘까요?
북.
얘는 뭘까요?
이거는 인형.
인형? 확실해요?
아니요, 연필.
오, 연필 잘했어요. 얘는요?
인형.
헉, 이럴 수가. 얘는, 음.
이거는 로봇.
오, 이럴 수가. 대단한데? 한 번 더 해봐야겠어요.
이건 북.
북.
이거는 연필.
음. 오, 이거는, 이거는,
인형. 이거는 로봇.
오, 대단한데? 그 다음에는, 우리 풍선이 들어갈까? 풍선.
네.
한번 더 해볼게요. 얘는, 얘는,
북. 이거는 음, 음, 연필.
이거는,
이거는 인형.
이거는,
이거는 어, 로봇.
요거는, 이럴 수가.
풍선.
한 번만 더. 이번에는 블록 친구도 들어가 봐요.
네.
음. 아이고. 다시 북,
이거는 북. 이거는 음, 연필.
연필, 인형.
인형. 이거는 로봇.
아유, 잘하네. 또 얘는
이거는 어, 풍선.
풍선.
음, 이거는 불력.
얘는 우와. 요번 주에도 되게 쉽게 할 수 있겠는데? 요번 주에도 열심히 해서 다음 주 선생님 또 놀래켜줘요.
네.
너무 잘했어요. 최고.
네.
음, 콩.